양자 컴퓨팅에 투자할 만한 기업 고민된다면 당장 눈여겨봐야 할 세 기업이 있어. 바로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구글이야. 엔비디아는 원래 AI 반도체 세계 최강인데 요즘은 DGX 퀀텀 같은 솔루션으로 양자 컴퓨팅과 하이브리드로 연결하고 있어. CUDA-Q 덕분에 여러 종류의 양자 하드웨어랑도 쉽게 호환돼서 앞으로 AI랑 양자 기술 융합에 유리해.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조라나 양자 프로세서 내세워서 큐빗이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오류도 획기적으로 줄였대. 목표가 단일 칩에 100만 큐빗이고 이미 아이온큐, 리게티 같은 회사랑 함께 클라우드로 양자 컴퓨팅 서비스도 열심히 제공 중. 구글은 윌로우 프로세서로 양자 컴퓨팅의 난제였던 오류 문제를 크게 줄였고 딥마인드랑 퀀텀 AI 부서 덕분에 머신러닝 기반 오류 보정도 훨씬 더 좋아졌어. 구글 클라우드에서도 양자 컴퓨팅 제공하고 있어서 미래가 진짜 기대돼. 세 기업 모두 현재 AI 붐까지 힘입어서 앞으로 양자 컴퓨팅 플러스 AI 시너지로 기술주 투자자들에게 높은 잠재가치 줄 수밖에 없는 거지. 영상 재밌게 봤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할게.